아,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우리 차를 바꾸게 됐었는데, 음, 이 차가 참 새 차니까 좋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 차가 한 가지 좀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 어, 내비게이션이, 어, 요즘 흔히 얘기해서, 어, 새로운 모델이다 보니까 이게, 어, 기존의 소프트웨어와 이제 좀 충돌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증상이 일어났냐면, 어, 이 차가 시동을 켜면 희한하게 내비가 안 뜨는 거예요. 어, 메뉴나 이런 건 다 나오는데. 그래서 신기한 거죠. 그래서 시동을 껐다 켜면 또 나와요, 화면이. 근데 또 작동은 다 돼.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그냥 불편하지 않게 그냥 뭐 길 다 아니까 괜찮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또 이게 차를 운행하다 보니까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사라지는 거예요. 블랙아웃이 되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건 소리도 나오고 마우스도 다 되고 그러는 거죠. 그래갖고 이게 정말 신기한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제가 이제 아는 길을 가고 있었어요. 아는 길을 가고 있었는데 내비게이션을 이제 흔히 얘기해서 시험해 보려고 킨 거죠. 그런데 이 내비게이션이 중간에 확 나가니까 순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렇게 막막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답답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신촌에서 이렇게 교회 쪽으로 오고 있었는데, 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길을 제가 잘 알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내비게이션 중간에 갑자기 내가 안 나오니까 되게 당혹스러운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내비게이션을 보는 습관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시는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보통 이제 아는 길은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지 않거든요. 이제 자동으로 켜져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속도를 체크한다거나 뭐 이런 방지턱 설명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켜지는 거는 그냥 켜놓고 가는데, 제가 이렇게 아는 길은 내비를 안 찍고 가요. 근데 어떤 분은 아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맨날 찍고 간대요. 어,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본인이 가끔씩 가는 길도 실수할 때가 있더라고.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비를 의지하다가 갑자기 내비가 갑자기 사라지니까 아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막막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이 그들의 내비게이션이 된 거예요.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죠. 저도 길을 가다가요, 요즘에는 대부분 그럴 때 되게 딜레마에 빠지는데, 제가 길을 가고 있는데 분명히 이 길은 제가 알아요. 이 길로 가면 막히는 걸 알아요. 근데 내비게이션은 신기하게 그 길로 꼭 가라고 안 하더라고요. 막히는 길로 가라고 할 때가 은근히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히는 길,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길로 가야 될까요? 아니면 내 경험상 내가 잘 아는 길로 가야 될까요?
경험길.
경험길. 이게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제 아이씨, 내비 무시하고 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저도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내비 무시하고 제가 아는 길로 갈 때가 있어요. 근데 진짜로 내비만 안 듣고 갔다가 더 막힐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자꾸 반복이 되면 중간에 어, 이거 내가 마음대로 가야 되는지, 이게 내비를 진짜 전적으로 신뢰를 해야 되는지, 그러면서 내비가 되게 찜찜한 거예요. 뭐냐면 어, 얘가 정말 정확할까? 어, 얘가 내가 아는 것만큼 더 많이 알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요즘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종합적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주잖아요. 교통량이라든가 사고도 이런 걸 다 해주니까 이제 저도 점점 갈수록 아는 길이지만 내비게이션을 의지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처음에는 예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며 나아가는데 그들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보여주는 기적, 기적과 기사들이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경험, 그 일들로 인해서 예수님을 확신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경험으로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반하는 이야기들을 예수님께서 하셨을 때 그들이 순종해서 믿음으로 따랐어요. 그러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물을 버리고 그들의 삶의 터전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와요. 근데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어, 고기 잡는 게 얼마나 힘들고 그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정말 우리가 은근히 얘기하면 뭘 믿을 게 있다고 그 처음 만나서 그들이 경험한 그 특별한 일을 보고 예수님을 쫓아갔을까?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오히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가면서 오히려 더 많은 의심과 내적인 갈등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삼 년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예수님을 믿을 만한 거예요. 왜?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예수님은 절정의 능력을 보여주시어 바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죽은 지 삼 일이 지난 사람까지도 살리시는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몰려들고 있어요. 그들의 의심이 이제는 확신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겠다고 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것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기쁘지 않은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구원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자꾸 예수님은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십자가의 이야기, 부활의 이야기. 그들이 생각했던 그러한 기대했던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떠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앞전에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베드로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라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이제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된 거예요. 의지하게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떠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믿고 의지했던 내비게이션과 같은, 아니면 어쩌면 그것보다 더 강력한 그들의 삶의 방향이 되고 이끌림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오늘 그들을 떠나시겠다고 얘기를 다 하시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이 나를 다 배신하고 나를 부인하고 흩어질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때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드시겠어요? 그 마음에 두렵고 어디로 가야 될지 막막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비록 그들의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자리를 떠나가시지만 예수님께서 완전히 그들과 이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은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그들이 머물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구원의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위해 이제 제자들과 분리되는 과정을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특별히 또한 도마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본인은 전혀 알 수가 없고 이해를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오늘 빌립이라는 제자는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그 거처에 가서 너희들을 위한 거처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겠다고 하니까 이제 빌립은 아, 내가 지금 예수님 못 믿겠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나에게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오느냐? 그들이 예수님이 그들과 분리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정말 예수님 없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을 견고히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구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본 것이 하나님을 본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을 말씀한다. 고로 내 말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이고, 나를 경험하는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던 거죠. 제자들은 평상시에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고 능력 안에 있을 때는 그 말에 대해서 이해하게 됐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과 분리가 돼야 된다라는 그 위기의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에게는 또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경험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솔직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매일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 내가 두려워한 일들, 내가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을 경험하게 됐을 때는 우리는 또 어떡하죠? 두려워해요. 우리는 또 의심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정말 내 믿음을 강건케 해주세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 보여달라고 해요. 하나님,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에게 결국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로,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없을 때, 우리가 의심이 생길 때 우리는 증거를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증거라는 것은 특별히 내가 정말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기준, 내가 생각하는 지식의 기준을 넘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결국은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만족, 나의 기준에 합당할 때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그 자체가 내 기준, 내 지식에 합당하지 않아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요구하시는 게 무엇이냐? 그 믿음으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믿지 못하겠다고 하면 나에게 계속 그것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했던, 행했던 일들을 통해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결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의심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두려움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증거를 구하기보다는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믿음의 증거는 무엇이냐? 오늘 내가 살아오는 그 과정 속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다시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더 나아가서 나를 지켜주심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무엇이라고 하시냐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그러한 거처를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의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종국에는 성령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진 못하지만 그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은 오직 믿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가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 그 성령의 은혜를 입는 자들은 종국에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도 하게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함으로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를 믿는 자들, 그 성령의 은혜를 입는 자들은 종국에는 예수님과 같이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 복음의 능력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보다 더 귀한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참 웃기지 않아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이라는 게 과연 뭘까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능력적으로 예수님을 능가하는, 하나님을 능가하는 능력을 우리가 갖는다, 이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해야 될 우리의 사명의 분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까지 가장 포커스를 두고 집중했던 사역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가르치시고 세우는 일이셨어요. 종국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이 어떠한 일을 하게 되었나요? 세상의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놀라운 그 지경을 열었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자면 예수님이 어디까지 말씀을 전했냐면 유대와 사마리아, 그것까지가 예수님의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디까지 간 거예요? 바로 그 이방 지역, 헬라 지역까지 복음이 확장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그 믿음의 후손들이 이제는 세상의 땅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역사를 일으키고 있어요. 종국에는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시지 않은 그 땅에서도 예수님과 동일한 능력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더 끝, 세상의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떠한 상황이든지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떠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오히려 내 안에 거하신다라는 거예요. 고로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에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 이렇게 구하잖아요. 내 이름으로 무엇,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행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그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구하시고 얻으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고 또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에 우린 두렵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하고 믿는 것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들은 순간적이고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오는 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 그 일을 감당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오늘 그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그 역사를 체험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그 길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